이 청년대 행사에 대해서 이렇게 한번 설명.
아까도 이제 우리 신부님이 말씀하셨지만 세계 청년들이 27년도에 대한민국을 찾아서 대한민국의 이미지, 대한민국의 국격을 높여서 아, 대한민국 또 한번 가보고 싶다, 이런 것들을 한번 고양시켜주는 것이 중요한 의미가 있다, 이렇게 생각하고요. 이게 이제 천주교의 한 특정 종교만의 행사로 보시지 말고 이거는 이제 불교하고도 또 기독교하고도 연대하면서 함께 공존하면서 치르시겠다는 게 천주교의 입장입니다. 그래서 남북이 하나가 돼서 통일로 가는 평화의 도시의 대한민국을 기리는, 그런 기원하는 이런 그 축전이 될 수 있게끔 우리가 좀 힘을 모았으면 좋겠고요. 앞으로도 하여튼 아직 시간은 있지만 저희 문체위에서 최선의 노력을 다해서 세계 청년대회가 성공리에 잘 마칠 수 있도록 우리 위원님들과 함께 꼭 함께하겠다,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.